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녹입니다. 오늘은 제가 쿠키런을 해볼 거예요. 쿠키런 아시죠? 옛날에 진짜 유행했던 거요. 자, 먼저 제 쿠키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용감한 쿠키군, 명랑한 쿠키양, 구름맛 쿠키, 버터크림 초코 쿠키, 좀비맛 쿠키, 코코아맛 쿠키, 그리고 레몬맛 쿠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펫은 반딧불이, 통나무 케이크, 황금방울, 꼬마유령, 플레인껌, 천사의 별, 플라워 버터, 뭉치 유니콘, 산타모자, 안감 마늘, 소근실타래, 생크림 모카커피, 깡타양말, 치즈방울, 조랭이 젤리, 초코방울, 방울방울, 콩콩이 있습니다. 여기 중에서 한 개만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때 방울방울 콩콩이는 뭐냐면요. 다른 애들은 다 그렇잖아요. C, E, A, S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근데 이 방울방울 콩콩은 얘만 E입니다. 왜일까요? 왜냐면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능력, 일정 시간마다 콩젤리를 2개씩 생성, 구출 2회, 체력 22로 부활 2번. 부활은 처음 달리는 쿠키와 이어 달리는 쿠키 모두 적용된다. 마녀의 뜰에는 콩방울이 한 개씩 들어있는 콩방울 깍지가 열리는데, 마법의 콩방울 나무가 있는데 어느 날 다른 안깐 콩방울 깍지와 다르게 생긴 길쭉한 안깐 콩방울 깍지가 있을까 보니 아니나 다를까 길쭉한 콩방울 깍지 속에 콩방울이 두 개가 들어있을 것이다. 제가 발음을 잘 못합니다. 자, 오늘 목적은 최고 기록입니다. 그래, 안 건드릴게. 나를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 네네. 얘는요, 히로가마 쿠키처럼 위에 뭐가 있어요. 근데 그게 다 채워지면요, 경이 보호막이 생기고요. 이 보호막은 저력이 4고요. 그리고 보호해줘요. 이 반딧불이 방금 전에 준 거 있잖아요. 하트랑 하트 그리고 있는데요. 그거 먹으면요, 속도가 빨라지고요. 그리고 체력도 체력도 많이 보니까 달리기가 참 좋아요. 처음에는 얘로 바꿨어요. 보호막이 생기면 속도가 되게 좋고요.
반대편으로 힘든 상황 때 좋아요. 좀 시켜보자. 장애인, 아니, 장애인 더 필요해요. 전 장애인보다 코인이 좋다고 생각해요. 장애인은 모르겠어요. 코인도 약해요. 코인은 다른 것보다 훨씬 좋아요. 좀 이렇게 가도록 하죠. 이렇게 얼굴은 어떻게 때리겠어요? 이렇게 돌에 바로 쳐서 꾸미면 어쩔 수 없잖아요. 꾸미고 있는 거예요. 다 뺐을 것 같아요. 돈 안 좋을 때는. 이렇게. 또 일단 빼고 체력. 가만히 있을게요. 완성. 얘 있잖아요. 잠시만요. 이번에는요 진짜 길어요. 다른 때는 진짜 빨리 이때는 늦게 끝나요.
그럴 때 이렇게 젤리를 따라가면 되잖아요. 그냥 안 따라가도 되잖아요. 나랑 아, 이제 설명. 설명 원하고 설명. 모든 캐릭터, 모든 쿠키에. 48살. 레몬 쿠키요. 2000, 네, 그렇죠. 네, 그런 건 많이 하잖아요. 엘사가 눈 빼고 바뀌었잖아요. 아, 이걸 너무 많이 기다렸다. 저는 100% 못해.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최고 기록. 다른 애들 진짜 별로 안 보여요. 여기 넘은 애들.